통통녀가 무신사 블프할 때 샀던 쇼핑템 하울. 먼저 아주 큐티한 프린팅이 되어 있는 세미크롭 티셔츠. 아주 짧은 기장 아니고 딱 예쁜 레귤러 핏 티셔츠. 그리고 여기다가 워싱이 잔뜩 포켓까지 딱 들어가 있는 데님을 딱 입어봤는데 이게 바지가 M 사이즈거든요. 지금 저한테 아주 딱 맞았어요. 이거 뷔페 먹으면 안 잠기거든요. 딱 그 정도로 <laughs> 예쁜 데일리 룩으로 찰떡이다. 다음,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박시한 티셔츠. 프린팅이 아니라 패치가 붙어있거든요. 디테일도 너무 귀엽고 사이즈도 완전 낙낙스다. 그리고 같이 입고 있는 이 바지도 산 건데 요거는 이렇게 가로 절개가 이렇게 뜨문뜨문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힙하고 편하다. 다음, 이 티셔츠. 가격이 너무 싸서 걱정을 조금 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저한테 여유롭게 이렇게 낙낙스하게 잘 맞고 어깨 트임도 좀 과하지 않은 느낌? 이 옆면 셔링 때문에 밋밋하지도 않고 무난무난하게 잘 입어질 것 같다. 다음, 가방을 두 개 샀는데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샀거든요. 네모 반듯한 가방인데 이렇게 tote로 들어도 되고 숄더로도 크로스로도 멜 수 있는 그런 가방인데 근데 지금 제가 이걸 얼마 주고 산지 아세요? 만 구천구백 원 주고 샀다. 요 가방을. 방금 그 만 구천구백 원 듣고 놀라셨어요? 근데 지금 요 가방 제가 얼마에 샀느냐, 구천구백 원을 주고 샀다. 블프 세일을 하면은 요런 브랜드 가방을 지금 만 원, 이만 원에 샀다. 너무 기분 좋은 블프 세일이었다. 무신사 세일 많이 해주세요.